저는 저희 엄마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네.
제가 그 아까 말씀하신 그 20살이 넘었는데 집착을 못 끄는, 제가 약간 저희 엄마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자랄 때 저한테 굉장히 지극정성으로 하셨는데 좀 이건 아니다 싶은 뭔가 답답함이 있어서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약간 도망식으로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이제 대학원을 시작하면서 제가 일부러 그 재정적인 그런 것도 다 끊고 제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도 하고 거기서 이제 제 삶을 꾸리게 됐는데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일요일 저녁에 한국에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모님하고 지낸 지 3일이 됐는데 같이 지내다 보니까 그 옛날 기분이 다시 되돌아오는 거예요. 저한테 굉장히 잘해주시고 집착을 하시는데 제가 나이가 먹고 그래서 그런지 엄마가 약간 삼자 입장으로 보이시면서 굉장히 이렇게 상처도 많이 주시고 그런 모습을 뵈면서 제가 조금 옛날에 느꼈던 그 알지 못했던 감정이 이거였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게 이제 1차적으로는 제 문제가 아니어서 제가 이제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고민이 되는 게 그 굉장히 부정적이고 그런 에너지가 제가 제 스스로 발견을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약간 떨어지지가 못하고 그런 문제 때문에 제가 결혼을 했는데도 아이 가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내가 엄마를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꺼려지고, 그게 사실 그 제가 엄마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그게 제 질문입니다.
여기 와서 살라고 들어왔어요. 잠깐 다니러.
아니요, 3주만.
3주만.
네.
그러면 자기 낳아서 키워주고 유학까지 시켜줬으니까 어머니 하자는 대로 하세요. 3주만. 영원히 산다면 문제지만 3주 정도 거꾸로 매달라놔도 그냥 견디겠다. 먹으라면 먹고 더 먹으라면 더 먹고 누우라면 눕고 가라면 가고 이 정도로 해서 평생 은혜 한번 갚아야 된다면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거 할 수 있죠.
어머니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식 데리고 한번 갖고 놀고 싶다는데 한번 놀아주면 되잖아. 뭘 보러 3일 갖고 죽겠다고 난리야. 그러니까 어머니 하자는 대로 놔둬. 그냥 자기 딴 계획 세우지 말고.
네.
그리고 어머니 하자는 대로 못 해주면 자기가 죄송합니다 어머니 이렇게 얘기해야지. 어머니는 왜 그래 집착하세요? 법륜스님 집착하지 마라 그러대요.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네.
스님의 법문은 오직 자기에게만 적용해야지 남에게 적용하면, 나한테 적용하면 양약이 되고 남에게 적용하면 독약이 되고 남에게 적용하면 비수가 돼요. 굉장히 이게 나쁜 결과가 나타나. 그래서 스님이 뭐라 그러더라 이런 말은 하면 안 돼요. 부처님이 뭐라 그러더라 이런 말도 하면 안 돼. 그건 오직 누구한테만 적용해야 된다. 자기한테. 가끔 이 부작용이 생기는 게 그걸 갖다가 남에게 적용하기 때문에 이게 비판거리가 되는 거예요. 오직 나한테만 적용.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한테 집착하지 마라 이 말을 부모만 들어야지 자식이 그 말 듣고 스님이 부모는 자식한테 집착하지 마라 그러더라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가 지금 내 얘기를 받아들이는 거는 딴 건 듣지 말고 부모님은 자기를 키워서 여기까지 해줬으니까 자기가 은혜 갚을 수 있는 길은 지금 무슨 돈을 갖다 갚는 것도 아니고 지금 오래 떨어져서 유학해가 또 결혼하고 돌아왔으니까 부모는 이 무의식 세계에서는 어릴 때 그 까르마가 작동을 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약간 어린애가 돼가지고 엄마 하자는 대로 그냥 해주는 게 가장 효자의 길이다. 자기가 엄마한테 잘해주려고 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잘해주는 길이 내가 어떻게 해주는 게 아니라 엄마 하자는 대로 해주는 게 뭐 하는 거다? 자기가 제일 엄마한테 잘해주는 길이다. 그러고 돌아가서 정을 끊으면 되고, 자식은 그러니까 그런 엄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라 나는 엄마 자식을 안 낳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자식은 자기는 그렇게 안 키우면 되니까. 그래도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 그러니까 늘 그거를 좀 유의하면서, 그래서 안 하겠다가 아니라 그걸 유의하면서 키우면 돼.
근데요, 저랑의 관계는 그런데 이제 제가 집에 있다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새아버지시거든요. 그래서 그쪽 가족들하고 관계하시는 걸 보면 되게 상처를 많이 주세요. 그래서 그거는 전혀 상관없이.
아, 그거는 관여하지 마. 어차피 자기는 3개월만 눈 감고 3주만 눈 감고 있다 가면 돼. 그건 절대로 안. 지금 엄마가 자기 때 엄마 고치고 싶다 이거지.
아니 그냥 제가 너무 어차피 같이 안 사니까 예, 네, 예, 제 문제가 안 되죠.
자기 안 봤을 때는 문제가 있었어 없었어? 그 봐, 그 자기 문제잖아.
네,
자기 안 봤을 때 엄마 잘 살았는데 자기 와서 문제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상처받은 얘기하면 그냥 들어주지. 엄마 얘기 듣고 상대편이 나쁘다고 생각하면 안 돼. 엄마가 잘못했다고 생각해도 안 되고. 여기 상담 잘못하면 내담자 얘기를 듣고 여기서 막 아까 저 분이 막 남편 욕하고 시어머니 욕하고 시누이 욕하면 저 사람하고 끌려 들어가서 상대가 나쁘다고 이렇게 생각할 확률이 높아. 이게 바로 내담자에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상담자가 안 돼요. 여러분 대부분 다 누구 얘기 듣고 같이 따라가지고 막 같이 욕하잖아. 그렇다고 딱 내쳐도 안 돼. 그 사람은 지금 그렇다고 하니까 받아줘야 돼. 그 사람은 그렇다. 받아주지만 그 사람 말이 옳다는 건 아니야. 이 사람 심정이 이렇다는 건 이해하지만 그 사람이 옳다고 이래 들으면 안 돼. 그러니까 엄마의 심정이 그렇다는 이해하고 엄마 거를 받아는 주되 엄마의 얘기가 객관적으로 옳다고는 지금 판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상대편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냥 자기 안 봤을 때 아무 문제가 없었듯이 보고도 아무 문제가 없어야 돼. 그래야 그게 자기 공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서 평생 살면서 어머니를 책임질 것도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 속에서 어머니와 잘 지내다가 그냥 돌아가고, 돌아가서는 잊어버려야 되고, 있을 때는 못 본 척해야 돼. 근데 대부분 사람은 있을 때는 마치 평생 살 것처럼 책임질 것처럼 해놓고 돌아가면 또 걱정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는 못 본 척하고 가서는 잊어버려.
감사합니다.
네.